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. 이천십구 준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입니다. 제리 샌즈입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잘 맞은 타구 중견수 앞에 안타. 번트를 댔어요. 타자주자 김웅빈만 처리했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까지만 들어갑니다. 확실한 선취점 기회를 키움 히어로즈가 잡았습니다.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 이 루수 정면 정주현이 이 루 토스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. 브리검의 오 구째 스윙 몸쪽 변화구 들어왔습니다. 사 구 몸쪽 삼진아웃 들어왔습니다. 삼진아웃. 연속 삼진을 잡아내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했던 브리검 선수입니다. 밀어때린 타구입니다. 샌즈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좌익수 쫓고 있습니다. 라인 안쪽 페어볼입니다. 샌즈는 삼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아웃. 삼 구를 밀어때렸습니다. 일 루수 잡아냅니다. 아, 양팀의 내야진 정말 대단하네요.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. 풀카운트 스윙 삼진아웃. 선두 타자는 사 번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 센터 쪽인데요. 높게 떠올랐습니다. 중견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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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
넘어갔어요.
박병호가 오늘 경기를 끝냅니다. 단 한 방으로 오늘 경기가 끝납니다. 플레이오프 진출 팔십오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은 키움 히어로즈가 갖게 됐습니다. 오늘
오늘 준플레이오프 이 차전 경기가 시작이 될 텐데요.
배 끝에 맞았습니다. 오른쪽 라인 안쪽 페어볼. 초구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졌어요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일단은 멈춥니다. 투 앤 투 끌어당깁니다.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. 삼 루 주자 득점. 일 회에만 벌써 세 개째입니다. 그리고 어 잡혔어요. 그리고 이 루 아웃입니다. 이렇게 이닝 종료. 오 다리에 맞았습니다. 보고 있습니다. 예, 볼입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
자, 지금 루키스 선수가 약간 마운드에서 흔들리고 있어요.
어 빠졌어요. 결국 밀어내기 볼넷. 그리고 이 불안한 마운드를 안우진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. 바깥쪽 오른쪽 일루 정면 그리고 홈 선택 홈에서 아웃입니다. 이용삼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겠습니다. 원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.
볼 원 스트라이크.
받아 때렸습니다. 애매한 위치로 삼루수 잡고 그대로 아웃입니다. 끌어당겼습니다. 일루 쪽 빠져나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키움히어로즈. 이 구 타격 오른쪽 빠져나갑니다. 우익수 뒤로 직접 때렸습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이 루에 오른쪽 빠져나갔습니다. 삼 루 주자 득점. 침묵하던 이정후의 일 타점 적시타. 따라갑니다. 이 타구 멀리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.
넘어갔어요.
박병호의 투런 홈런. 이제 점수차는 한 점 차가 됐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박병호입니다. 이 구 받아 때렸습니다. 센터 쪽 안타입니다. 번트를 댑니다. 포수가 잡아서 일 루에 일 루 아웃입니다. 받아 때렸어요. 왼쪽 빠져나갑니다. 독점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사. 이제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. 박병호를 잡아내면서 일단 위기를 넘겼습니다. 김하성의 타구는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번트를 댑니다. 송은범 잡아서 일 루에 이 루 견제. 어, 뒤로 빠졌어요.
오!
공이 빠집니다. 그리고 삼 루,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끌어당깁니다. 이 루수 잡았어요. 홈으로 홈에 들어왔습니다. 경기 끝. 최종 스코어는 오 대 사. 키움 히어로즈가 준 플레이오프 이 연승을 달립니다.
오구 낮게 볼넷.
상당히 중요한데.
그렇습니다. 자, 뜁니다. 이 루 공 빠져나가죠. 그 사이에 그러나 삼 루까지 가지 못합니다. 바깥쪽 잡아당긴 타구죠. 이 루자 삼 루로 자리를 옮겼고 타자조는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주자는 삼 루 원아웃. 변화구 대처합니다. 중견수 간다 간다 간다.
아,
홈런. 와우! 박병호 선수의 홈런 세 개가 거의 비슷한 위치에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는 최원태가 안타를 하나 더 맞아. 오른쪽 간다 간다 간다. 홈런 스코어링 김민성의 타구 삼 루간 빠집니다.
장타가 필요하죠.
김민성 삼 구 아껴맞은 타구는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변화구 대처입니다. 삼 루간이죠. 삼 루간 빠집니다. 일 루자 삼 루 멈춰섭니다. 완루. 자, 최원태 선수를 내려보내고 불펜이 가동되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 오 구 좌우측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사 구 높게 뜬 공 삼 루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죠. 좌익수 잡았고 삼 루자 태그업해서 유강남이 빠르게 홈으로, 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공 빠진 사이에 자 일단 한 점 만들어냈어요. 사 대 이가 됐고 주자 삼 루와 이 루로 바뀝니다. 좌측, 자 좌익수 좌중간이죠. 깊숙한 타구 좌중간 김하성 일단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 구타 투수 빠졌죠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빠르게 홈으로 온다. 홈으로. 자 홈에서 홈에서 홈인 한 점 만에 사 대 삼. 안우진 선수로 교체가 됐고요. 유리한 카운트에서 사 구 스윙 빠른 공으로 방망이 끌어냅니다. 육 구 삼진 투아웃.
사 구 스윙 세 타자 모두 깔끔하게 삼진 처리해내고 있는 안우진입니다. 김대현 선수가 이정후를 상대해서 초구 던졌는데요. 발에 맞았어요.
그렇습니다.
높게 들어가면서 볼넷. 삼 구 이번에도 잡아당긴 타구죠. 그러나 유격수 잡아서 원아웃 일 루 세이프. 대타가 기용됩니다. 박동원입니다. 이 구 방망이 끝 걸립니다. 우익수 우중간 우중간 완전히 빠져나갑니다. 삼 자 허민 일 루자 샌즈까지 알던 홈으로 샌즈 들어옵니다. 스코어 셀입니다. 오 대 오. 잡아당긴 타구죠. 일, 이 루간 일, 이 루간 빠져나가면 우측 안타입니다. 서건창 출루. 육 구 변화구 투수 직접 잡고 일 루 토스 아웃입니다. 사 구 자르나 이 루수가 잡아서 타자들을 처리 주자를 삼 루까지 또 보냅니다. 이 구 우측에 안타입니다. 삼 자 허민 도망갑니다. 육 대 오 키움이 앞서갑니다. 샌즈 일 타점 역전 타점 육 대 오. 이 구 땅볼 투수기 넘깁니다. 센터 쪽 안타입니다. 바깥쪽 볼넷. 네. 이 구 첫승 안타입니다. 안타입니다. 김하성 적시타 만들어내면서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고 서건창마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 타점 적시타입니다. 팔 대 오입니다. 어우, 볼넷입니다. 초구입니다. 유격수 빠져나가네요. 삼 자 허민 한 점 더 보탭니다. 구 대 오. 박병호 일 타점 적시타. 자, 그리고 우중충한 사이에 이정후까지 홈으로 들어오네요. 야, 이건 결정타입니다. 균형이 완전히 무너집니다. 십 대 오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 스트라이크. 스윙.
이런 것들을 잘 기억을 해놔야 돼요.
삼진입니다. 오 구 유격수 잡아서 마지막 아웃카운트 경기 끝. 결국 키움 히어로즈가 다음 라운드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. 아, 결국 팽팽한 승부 끝에 삼 승 일 패 키움 히어로즈가 에스케이를 만나러 인천으로 갑니다.